어머니의 마지막 비밀. 삼 년 전 육십팔억을 전액 기부한 그 어머니. 큰형이 돌아온 날 어머니는 문을 열어줬는데 큰형은 변호사와 함께 왔습니다. 어머니, 이번엔 제가 준비했습니다. 큰형이 서류를 내밀었습니다. 디엔에이 검사 결과지.
진호는 아버지의 친아들이 아닙니다.
막내 진호가 비틀거렸습니다.
형 무슨.
아버지 장례 때 몰래 했어. 구십구 점 팔 퍼센트 확률로 너 친자식 아니야. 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
그래서 육십팔억 기부도 무효예요. 어머니의 불륜 때문에 우리가 손해본 거니까요.
둘째도 나타났습니다.
저도 알고 있었습니다.
어머니가 주저앉았습니다. 막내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어머니를 봤습니다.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그래, 맞다. 사십오 년 전 내 아버지는 술만 마시면 나를 때렸어. 매일 밤이 지옥이었지. 그때 한 남자가 나를 사람으로 대해줬어. 큰형이 비웃었습니다.
그래서 불륜을 저지르신 거죠?
아니, 어머니가 고개를 들었습니다. 그 사람은 진호 아버지가 아니야. 진호는 너희 아버지 친자식이야. 진짜 친자식이 아닌 건. 어머니가 큰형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. 진호 너야. 너희 아버지는 결혼 전부터 다른 여자가 있었어. 그 여자가 임신했고 결혼 사 개월 뒤 애를 낳았어. 너희 아버지는 그 애를 데려왔어. 나한테 키우라고. 그게 너야, 진호야. 큰형이 뒤로 물러났습니다.
거, 거짓말.
내가 태어난 곳은 부산 해운대 산부인과. 우리 결혼식 올린 곳은 서울이고 병원 기록 다 있어. 너 배꼽 밑에 점 있잖아. 그거 내 친엄마한테 물려받은 거야. 큰형의 다리가 풀렸습니다. 사십오 년간 키웠어. 친자식처럼. 아니, 친자식보다 더. 그런데 넌 나를 뭐라고 불렀지? 큰형이 무릎을 꿇었습니다.
어머니.
너희 아버지가 죽기 전에 말했어. 진우한테만은 진실을 말하지 말라고. 그래서 사십오 년간 입 다물었어. 근데 내가 먼저 디엔에이 검사를 했구나. 어머니가 차갑게 웃었습니다. 이제 알겠니? 육십팔억을 왜 기부했는지. 둘째가 소리쳤습니다.
저, 저도요?
너는 친자식 맞아. 근데 너도 나를 요양원 보내려고 했잖아. 삼백만 원도 아깝다면서. 어머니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진호 너 내 아버지 친자식 맞아. 막내가 눈물을 흘렸습니다. 진우 너 친자식 아니야. 진석 너 친자식 맞아. 하지만 넌 엄마를 버렸어. 어머니가 문을 열었습니다. 이제 나가라. 피는 못 속여도 마음은 속이는구나. 큰형이 울면서 매달렸습니다.
어머니, 저,
사십오 년을 내 자식으로 키워준 게 고맙지도 않니? 나가. 그날 밤 어머니는 막내에게만 말했습니다. 육십팔억. 사실 기부하지 않았어.
예?
내 이름으로 된 비밀 계좌야. 오십억 남아있다. 내 자식들한테 물려줘. 그리고 기억해. 핏줄보다 중요한 건 함께한 시간이야. 삼 개월 뒤 큰형은 친엄마를 찾아갔습니다. 부산 노인요양원.
저, 아들입니다.
노인이 고개를 들었습니다. 누구? 내게 아들 같은 건 없어. 가봐. 큰형은 어머니 집으로 달려갔습니다. 하지만 어머니는 이미 막내와 함께 제주도로 이사를 간 뒤였습니다. 남겨진 쪽지 한 장. 진우야, 너는 여전히 내 아들이야. 하지만 내가 선택한 길은 내가 선택할 수 없어. 어머니는 사십오 년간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자식들은 단 하루도 그걸 몰랐습니다. 구독 눌러주시면 후속편 올려드리겠습니다.